와, 간만에 나간다고 막 버렸다. 어, 어, 노란색 양말!
오, 엣지 양말 노란색.
어, 어, 그거 알아?
와, 우와, 우,
자기 나름대로 깔맞춤!
우와,
예. 오늘 머스타드 패션이구만, 머스타드 패션.
우와, 요,
어.
새벽 4시까지 술을 먹었는데 왜 아침 10시에 일어나?
이야.
왜 이 텐션이냐고.
야, 중요한 건 너 오늘 누가 봐도 나 연예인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예.
야, 냈다.
그거 알아? <laughs> 그거 알아? 철령이 오자마자 지금. <laughs> 철령이, 어.
나 누나들한테 잔소리 하려고 했거든.
왜?
야, 잘생겼어, 이리 와봐.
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나 누나들한테 잔소리 하려고 했거든.
우와, 우와.
와, 잘생겼지?
나 어저께 진짜 오랜만에 공항 왔어, 누나들 때문에.
왜?
이게,
술주정이, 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진짜 어저께 약간 공항 왔거든.
무슨 수정했대?
뭐?
누나들 어제 술주정 심했어.
어?
무엇이?
심했어. 와, 나 진짜 어제 너무 힘들었어.
왜?
그래, 박유진, 니 좀 그랬어, 어저께.
몰라, 나. 나 어제 누워있을 때 누나 내 표정 봤지? 나, 나 누나들한테, 나, 나 술 먹은 사람한테 정색 안 하거든?
그래.
진짜.
그 철령이한테 힘들게 하지 말라고.
야, 야, 저 미안한데 아줌마, 80년대 아줌마. 야, 철령아, 내가 심했냐, 얘가 심했냐?
어제 큰 누나가 심했어.
그치? 봐봐!
고은아는 그냥 평소와 다름없이 가자미였고 근데 어저께 큰 누나가 와 큰 누나가 되게 어저께 너무
그치?
처음 봤냐?
텐션이 잘못 오른 거야.
왜?
내, 내가, 야, 어제 그나마 내가 낫지. 그것만 말해줘. 그래야 내가 오늘 하루가 편할 것 같아.
야, 철령이는 곧 떠날 사람이지만 넌 나랑 남아있는 사람이야, 지리사에서.
어 그나마 누나 괜찮았어. 와 근데 큰 누나 어떻게 씨, 와, 나 어제 큰 누나 때문에 진짜 와 나 협심증 올 뻔했어.
왜?
진짜 너무 답답한 거야.
왜?
내가 그만하라고 하는데도 와 그만 안 하고 계속 나한테 장난을 치고 나 어저께 진짜 진짜 진지했거든 알지? 나 어저께 아니 나 어저께
뭐?
간만에 내가 이겼다!
나 어저께 진짜 정색했는데 아 정색한 사람한테 계속 장난치기 힘들거든. 근데 와 나 어제 진짜 힘들더라.
어제 내가 낫지.
어 아니 그냥 누나 평소랑 다름 없었어.
화해하자. 화해하자.
그냥 평소랑 다름이 없었어서 이제 적응돼서 그래.
평소랑 다름이 없었다. 그래. 나는 항상 이렇게 뭔가, 어, 청초하고, 뭔가 얌전하고, 뭔가 항시 정상인처럼 있다가 철령이가 놀란 거야.
아무튼 가야 늦었어.
왜 우리 버리고 가?
야 커피 좀 있냐 여기?
커피? 커피? 내려주셔야, 내려드려야죠.
으 진짜. 아, 철령이 막 넘어질 뻔했다.
내려드려야죠.
이 정도라고?
이 커피가 없다.
없다.
으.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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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옷 입어, 빨리 따라가게.
하지 마. 아, 제발 좀.
옷 입어.
하지 마.
야, 멋냈다. 신발 신겨줘라, 오늘 철령이.
예이!
그래, 닦아주라고.
예이!
질까 진짜?
왜?
씨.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왜, 진짜.
오늘 둘이 합 괜찮다.
왜?
아, 나 진짜 괴롭히지 마. 나 어제 누나 때문에 진짜 힘들었단 말이야.
효진이 어저께 우리 유튜브 올라온 거 보면서 혼자 울고 있었어.
나 울고 있었어.
왜?
나 눈, 나 눈 붓지 않아? 눈 붓. 나 아침부터 댓글 보고 울고 있었어.
어, 근데 사진 찍어놨어.
아, 댓글, 간만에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는데, 다들 그거였지.
진짜 못생겼어.
<laughs> 괜찮대, 식상하지 않대. <laughs> 너무 좋대.
혼자 울고 있었어. 미안. 철령아 가지마.
나,
아니야 누나를 보니까 나 벌써 힘들어. 아, 아 힘들어.
아, 그냥 가지마.
나 울고 있었죠.
가지마. 왜?
큰 누나 술 먹이지 마라.
왜?
와, 큰 누나 술 먹이니까 진짜 힘들더라.
그치?
철령이 안녕. 응.